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데쿨에서 나온 Modern War SWAT 시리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American Engineer, 뭐 엔지니어에서 뭐 공병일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뭐 꼭 전투라고 해서 뭐 전쟁만 하는 것도 아니고, 뭐 컴퓨터도 고쳐야 되고, 뭐 무전기도 고쳐야 되고 그런 사람도 있고요. 그 다음에 뭐 공병도 있을 수 있고 그렇게 되어 있는데, 자, 중국에서 미국 군인을 해놨네요. 예, 이런 일반적인 모자 있고 방탄조끼 있고 받침대 있고 총, 이거 뭐야? 이거는 공구인가? 총이 아니고, 그 다음에 총, 그 다음에 단검, 그 다음에 권총 하나 들어있는 제품입니다. 총 4가지 종류가 나왔는데요. 뭐 공격조, 그 다음에 무슨 뭐 저기, 저 뭐야, 정찰조, 뭐 서포트 하는 거, 뭐 그렇게 들어있네요. 자, 품질이 상당히 프린팅을 열심히 해놨는데, <laughs> 프린팅이 너무 많아서 좀 지저분한 느낌도 살짝 들기도 하고, 예, 그런 건데, 일반적인 옛날에 나왔던 그 SWAT 제품에 비해서는 좀 그 무기나 그런 구성은 조금 떨어지죠. 좀 다양하게 막 폭탄 끼고 그런 건 없는 것 같고요. 그냥 단순하게 있는 것 같은데, 국내에 들어왔으니까요. 한번 저기 관심 있으신 분들은 뭐 동대문이나 문방구나 천원샵 그런 데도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프린팅을 볼까요? 무진장 복잡하게 해놨죠. 자, 미국 성조기까지 그려놓고, 자, 다리에도 그냥 너무 디테일한 걸 떠나서 <laughs> 좀 지저분한 <laughs> 생각이 들 정도로, 예, 덕시덕시 너무 프린팅을 해놓은 것 같은 생각도 듭니다. 이렇게 복잡하게 해놓은 것도 처음 보네요. 자, 이렇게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멋지게 프린팅을 했는데, 방탄조끼 입히시면 저걸 다 덮어버리네요. 자, 이렇게 덮어버리시고, 그 다음에 얼굴 갖다가 끼워주시면 되는데, 자, 무슨 선글라스에다가 저 마스크, 저 마이크까지 달려 있는데, 마이크 같은 거 보통 따로 달아주기도 했었는데 이건 그냥 가버리네요. 그리고 이런 그냥 일반적인 모자, 이런 모자가 또 멋지죠. 보통 자주 보기가 어려워서. 자, 이렇게 착착착착. <laughs> 뒤가 뭐야? 이건 포수 같아. <laughs> 뒤가 이렇게 돼 있어서. 자, 이렇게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무기가 4개가 들어있는데, 아, 이거는 공구가 아니고 무기가 맞구나. 자, 이렇게 뭐 연발총인 것 같고, 왠지 그 저거 물총이 생각나기도 하네요. <laughs> 자, 이렇게 되어 있고, 뒤쪽도 마찬가지겠죠. 그리고 권총, 뭐 샷건인 것 같은 느낌, 예, 이렇게 된 멋있는 총 또 한 자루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단검, 뭐 대검, 대거라고도 하고요. 그 다음에 권총, 작은 거 이렇게 총 4개 무기가 들어있습니다. 자, 엔지니어라고 해서 뭐 그런 건 줄 알았더니 아닌가? <laughs> 자, 이렇게 무기 하나 들고, 이거 무기는 좀 거창해. 자, 이렇게 끼워주시면 완성이 된 겁니다. 자, 이런 피규어인데, 자, 이렇게 해서 뭐 도와주기도 하고 뭐 싸우기도 하고 그러겠죠. 예, 그런 제품인데 뒤에는 포수가 되어 있고요. 마스크 가리는 거 있으면 좋겠다. 이건 야구 방망이 같아. <laughs> 아스바.
1번 타자 포수. 자, 잡아. 그치. 잡고. 자, 쳐라. 포수 같은데 이렇게 하니까요. 자, 류현진 던져라. 나는 강정호다. <laughs> 네, 이런 제품이니까 참고해 보시고요. 국내에 들어왔으니까 뭐 문방구나 동네 뭐 1,000원샵 그런 데서 한번 종종 보일 수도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한번 참고해 보시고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